안녕하세요, 선자입니다. 이번 시간 행복한 꽃그릇에서 도착한 화분과 영양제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와, 이 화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화분이거든요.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뻐요. 전면에 이렇게 꽃장식이 다 다르게 들어가 있죠. 채색도 너무 화려하게 들어가 있고요. 모양도 너무 특이해요. 요 전 부분이 살짝 그 환타 뚜껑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렇게 돌리면 뚜껑이 열릴 것 같은 그런 전 모양을 하고 있고요. 자, 이 화분 제가 베란다에서 사용하고 있잖아요. 지금 너무 못났긴 한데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에는 또 제가 어떤 걸 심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노란색, 똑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채색이 다르게 들어가서 전혀 다른 느낌의 화분 같죠. 그렇지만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예쁜 본파이어를 심어놨었네요. 이게 노란색 화분이고요. 그리고 핑크색 화분에는 제가 이렇게 예쁜 레인보우 샬롯을 심어놨습니다. 물이 고파가지고 잔뜩 오므려 들었는데 얘도 물을 먹고 나면 화분 사이즈와 거의 1대1 사이즈입니다. 이 화분도 꽃장식은 같은데 이렇게 색감이 다르네요. 똑같은 세트를 구매를 하셔도 꽃의 색깔은 다양하게 갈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핑크색 화분이었고요. 여기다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려야 될까요? 넘어지면 큰일 나는데. <laughs> 옆으로 너무 늘어놓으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다음은 보라색 화분. 자, 요게 또 지난번에 받아가지고 심어두었던 보라색 화분입니다. 이렇게 또 빨간 꽃, 주황색 꽃 이렇게 채색이 다르게 들어갔고요. 요거는 1세대 에보니를 제가 심어놨네요. 넘어지면 큰일 난다. 조금, 어머머, 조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살짝 곡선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요 쑥색, 카키색 요 화분 살짝 코스모스 꽃같이 생겼네요. 여기는 제가 <laughs> 엑시타조를 심어놨었는데 지금 베란다 안쪽에 다육이들이 이렇게 물을 다 빼가지고 너무 못났어요. 그래도 화분이 예쁘니까 제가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있답니다. 또 요 흰색 화분 너무 가까이 온 것 같아. 조금만 더 뒤로 가볼래?
다음은 흰색 화분, 계란 후라이 꽃같이 생겼죠. 자, 지난번에 심어놨던 아이는 설백마리아이네요. 요거는 채색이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설백마리아도 지금 많이 옷 자라가지고요. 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물도 고파서 잎장도 엄청 얄팍해졌어요. 요런 아이가 심겨져 있고요. 조심조심. 자, 다음은 요 파란색 화분. 요거는 무슨 꽃이야? 여기다가는 제가 <laughs> 치마를 잔뜩 입고 있는 얘는 못 믿으시겠지만 얘가 바로 아메스트로입니다. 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다육이들 진짜 너무 못났다. 한 두 달만 기다리면 그래도 예뻐질 겁니다. 찬바람 불면 또 예뻐지는 게 다육이 아니겠어요? 와, 다 초록초록하다. <laughs> 무슨 배추도 아니고 너무 초록초록하죠, 애들이. 자, 제가 지난번에 받아가지고 너무 예쁘게 심어놨는데 제가 요거를 한 5월달, 4월달에 받아가지고 너무 예쁘게 심어놨었는데 와, 지금 다 이렇게 풀떼기들이 되었네요. 요 화분은 여주 콩순이 2번 6종에 35,000원 화분입니다. 요거 진짜 인기 많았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여주 콩순이존이 따로 있을 정도로 이 화분을 너무 좋아해요. 이 화분이랑 24번인가 살짝 입구가 더 넓은 화분이 있는데 그 화분이랑 나란히 진열을 해놨는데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전체적으로 화분 느낌이 같기 때문에 너무 잘 어울려요. 딱 네 자리가 비거든요. 근데 요 같은 화분이 왔으니까 또 나란히 진열해줘야죠.
꽃무늬가 다 이렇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화분입니다. 요 밑에는 땡땡땡 이렇게 찍혀 있는데 살짝 만져지는 정도의 입체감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요 화분이 준소요분인 건 혹시 아실까요? 이제 여주에서 만든 국산 수제 화분인데 행복한 꽃그릇에서는 여주 콩순이 화분이라고 이제 번호를 붙여가지고 시리즈별로 소개가 되고 있지만 다른 곳에서는 요 화분을 이제 준소요분이라고 해서 나간답니다. 꽃 색감이 다 투톤으로 되어 있거든요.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다 꽃잎들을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투톤으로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도 그렇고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요. 다육이는 못 봐줄 정도인데 <laughs> 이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자꾸 눈길이 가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 핑크색 진짜 너무 예쁘죠. 핑크색 바탕색과 요 빨간 꽃잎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요 화분의 사이즈는요 거의 비슷하니까 제가 하나만 재어드리도록 할게요. 요 화분의 입구는 요 튀어나와 있는 요 부분 기준으로 잴게요. 바깥쪽은 9.5cm가 나오고요.
안쪽은 7.3인데 7.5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7cm가 나옵니다. 자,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고요. 이렇게 손 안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입니다. 잡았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걸이대에서 사용하기에도 넣었다 뺐다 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커졌어? <laughs> 너무 커졌는데? 너는 무슨 불꽃머리를 하고 있어? 본파이어가 모닥불이라는 뜻이거든요. 진짜 모닥불이 활활 타고 있는 것처럼 <laughs> 요런 수영을 하고 있네요. <laughs> 본파이어 이렇게 노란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거는 레인보우 샬롯. 여주 콩순이 2번 6종에 35,000원 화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도 빠른 시간 내에 품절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빨리 주문 문자 주셔야지 이 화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다음은 영양제인데요. 제가 플라워 케어는 여러 번, 아주 여러 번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항상 분갈이가 끝나고 나면 요거를 이렇게 다육이 얼굴에 칙칙칙칙 뿌려줬습니다. 저는 이제 분갈이가 끝나고 나면 다육이 얼굴과 요 화분 주위에 묻어있는 흙먼지도 털어줄 겸 이렇게 영양제를 뿌려주고 있거든요. 요 플라워 케어는 제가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린케어라고 해서 요 벌레 충이라고 써져 있죠. 충 관리가 가능한 영양제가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이 뭐 비료 생산업자 보증표 이런 것도 다 똑같고요. 여기 제품의 특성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이게 그린케어라고 충 관리였잖아요. 충 관리에는 요런 진딧물, 응애 잎굴파리, 작은 뿌리파리, 깍지벌레 요런 병충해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요 플라워 케어는 충균 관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제품으로 나왔는데요. 요 플라워 케어에는 흰가루와 잿빛 곰팡이가 추가로 적혀 있습니다. 잿빛 곰팡이는 균이잖아요. 진딧물이나 응애, 뭐 잎굴파리, 작은 뿌리파리, 깍지벌레 요런 애들은 충이에요. 벌레인데 잿빛 곰팡이라고 하는 것은 곰팡이 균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잿빛 곰팡이 예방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충균 관리제로 나왔습니다. 요게 국산 제품인데 해외로 수출도 하는 제품일까요? 뭔 영어를 이렇게 많이 써놓으셨지? <laughs> 요게 전라북도 군산에서 생산한 제품이더라고요. 제조원이 여기 전라북도 군산으로 되어 있죠. 제가 플라워 케어는 많이 써봤는데 요 그린케어, 이번에 도착한 그린케어가 마음에 드는 게 여기 보시면 광합성 작용을 왕성하게 하여 품질 향상, 색상에 도움을 줄 수 있대요.
여기 착색이 있거든요. 품질 향상에 적합한 기능성 비료라고 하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저희 베란다에서는 보시다시피 <laughs> 베란다 안쪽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지금 다육이가 다 이 모양 이 꼴일 거예요. 그런데 광합성 작용을 왕성하게 하여 색상을 예쁘게 물들여 줄 수 있나 봐요. 저 오늘부터 <laughs> 열심히 뿌려줄 겁니다. 이렇게. 이 계절에 베란다에서 울긋불긋한 예쁜 색감을 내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기대를 하지는 않지만 전혀 효과가 없는 제품은 아닐 거예요. 이렇게 뒤에 표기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열심히 한번 뿌려줘 볼 생각이고요. 베란다 안에 이런 충균 관리제는 꼭 구비해 두셔야 하는 필수품입니다. 용량은 각각 500ml이고요. 충분히 흔들어 가지고 다육이 얼굴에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 희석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요. 이 제품 이대로 베란다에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그린케어는 7,000원이고요. 플라워케어는 8,000원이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주콩순이2번 6종의 35,000원 화분과 그린케어, 플라워케어, 영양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요 위에 화분들은 제가 베란다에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화분들이고요. 요 밑에 화분이 오늘 받은 화분입니다. 여주콩순이2번 6개에 35,000원입니다. 요 12개가 아니라요. 자, 저처럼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 식재해가지고 베란다에 나란히 놓고 사용해보세요. 진짜 예뻐요. 제가 이 화분도 빠른 시일 내로 분갈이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다육이들 심어주려고 제가 머릿속에 이미 다 매칭을 시켜놨습니다. <laughs> 그럼 여주콩순이화분 그린케어, 플라워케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